안녕하세요. 양평 넘버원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골 땅에서 카페 부지에 적당한 시골 땅 찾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심지의 상가 밀집 지역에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카페 부지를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시골 땅에서 카페 부지 찾기는 생각처럼 그리 만만하게 볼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골에서 카페 부지 찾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토를 크게 네 개의 지역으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이것을 용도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용도지역이란 토지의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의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서로 중복되지 않게 시 또는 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두 번째, 우리나라 국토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네 개의 용도지역으로 분류하는 용도지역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도시지역, 두 번째가 관리지역, 세 번째가 농림지역, 그리고 마지막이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앞에서 서술한 바와 같이 이러한 용도지역은 서로 중첩되지 않게 분류하였으므로 도시지역이면서 관리지역 또는 농림지역이면서 자연환경보전지역 같이 서로 중첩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용도지역 안에서의 건축 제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시지역입니다. 도시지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도시지역에서는 원칙적으로 카페가 허용이 됩니다. 단 자연녹지지역 안에서는 연면적 삼백 제곱미터 이상의 카페 부지는 불가합니다. 두 번째로 관리지역인데요. 보존관리지역 및 생산관리지역에서는 카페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안에서는 카페가 원칙적으로 허가가 됩니다. 단 공공하수처리시설 구역 내인 경우 또는 십 호 이상의 자연마을이 형성된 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러한 조건이 붙기 때문에 공공하수처리시설이 아닌 곳이거나 또는 십 호 이상의 자연마을이 형성되지 않는 곳에서는 계획관리지역이라도 카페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지도에서 보는 땅은 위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카페가 허가 가능한 땅입니다. 세 번째, 농림지역 안에서는 카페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환경보전지역에서 카페 허가는 원칙적으로 불가합니다. 그러나 이런 원칙에는 두 가지의 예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예외는 자연환경보전지역 내 자연취락지구 안에서 같은 건축물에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 미만인 것에서는 카페가 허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고시되기 이전의 건축물 증개축 포함해서의 카페 또는 음식점 영업은 허가가 가능합니다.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은 자연환경보전지역 내의 토지이나 법 제정 전에 이미 건축물이 존재하여 현재는 카페로 운영되는 토지입니다. 이상은 용도지역 안에서의 카페 부지 찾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용도지역 안에서의 카페 부지 찾기는 국토 계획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그리고 양평군 조례에 근거를 둔 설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양평 넘버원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